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강다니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 일 아이돌 차트 시월 오 주차 평점 랭킹에서 강다니엘이 최다 득표를 얻으며 구십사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와우, 축하드립니다. 이제 육 주 남았습니다. 백 주까지 육 주 정도 남았는데요. 여러분 다들 힘냅시다. 좋습니다. 또한 스타의 호감도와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 수치에서도 강다니엘이 일만 이상의 좋아요를 받으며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평점 랭킹에서 좋아요 일 위를 차지한 강다니엘의 뒤를 이어 방탄소년단 지민과 뷔가 각각 이 위와 삼 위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지난 십삼 일 또 다른 사이트인 아이돌픽에서 진행한 일월 첫 주차 위클리 투표에서 강다니엘이 남자 아이돌 개인 부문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이어 집중할 때 표정이 확 달라지는 아이돌을 주제로 한 스페셜 투표에서도 강다니엘이 사만 포인트 이상을 획득하면서 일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또한 같은 날 베스트 아이돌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일월 둘째 주 베스트 아이돌 투표에서 강다니엘이 일 위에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일 위의 주인공인 강다니엘은 최다 득표를 받으며 일월 둘째 주 베스트 아이돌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이번 투표에서 강다니엘은 무려 백만 표가 넘게 득표하며 일 위를 차지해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와, 정말 입이 벌어지는데요. 최근 강다니엘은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촬영 비하인드 사진을 공개하며 팬들에게 근황을 전하고 있습니다. 얼른 티비에서도 자주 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또 다른 소식입니다. 지난 십삼 일 최애돌에서 명예의 전당 누적 순위를 발표한 가운데 강다니엘이 남자 개인 누적 순위 일 위에 올라 오 개월 연속 기부천사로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강다니엘은 현재까지 기부천사 이십이 회, 기부요정 이십사 회에 선정되어 총 사십육 회의 기부로 누적 기부 금액 이천삼백만 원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역시 강다니엘 대단합니다. 또한 최애돌은 남자 개인 누적 순위를 공개했는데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일까지 집계한 결과 강다니엘이 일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일 위를 휩쓸고 있는 강다니엘인데요. 앞으로도 계속 일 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강다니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